안녕하세요. 호박티비입니다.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. 호박티비입니다. 천백칠십오 회 오늘 일요일이고요. 어, 반자는 두 장 샀습니다. 어, 인사차 드리는 거니까 가볍게 한번 보시고, 어, 이번 달 달력수예요. 유월달. 유월달 달력수입니다. 이 번, 육 번, 이십오 번. 숫자는 그렇게, 어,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숫자는 아닌데, 어, 유월달 달력수이자 그 다음에 날짜수 있죠? <clears throat> 어, 날짜 수는 그 육이오 있잖아요. 어, 조금 우리의 좀 불행한 전쟁이 있었죠. 육이오. 거기에도 겹치네요. 이십오 번, 그 다음에 육 번이 겹치고, 어, 그리고, 어, 이번 달 또 날짜 수가 또 있죠. 어, 유월 삼일 날, 어, 유월 삼일 날, 어, 선거 투표가 있죠. 선거 투표가 있습니다. 여기에는 삼자를 안 집어넣는데, 어, 삼자가 회귀법으로 보나 뭐 이렇게 보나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. 하지만, 어, 큰 대사죠. 큰 대사. 대통령 후보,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가 있기 때문에 날짜수 유월 삼일, 아, 이렇게 잡히네요. 그 명목상 잡히는 건, 계속 잡히는 건 이제 육 번이겠죠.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이 있고, 그 다음에 중요한 선거 화요일 날 있죠. 삼 일 날, 어, 날짜수, 어, 삼 번이 또 잡히고요. 어, 제가 그 했는데 십사 번은 나왔는데 <laughs> 고스톱으로 말하면, 어, 고스톱으로 말하면 뒤패가 하나도 안 붙었죠. 어, 고스톱으로 말하면 뒤패가 하나도 안 붙었다. 어, 얘만 개밥의 도토리였던 것 같아요. 당번으로 나왔지만, 어, 개밥의 도토리로 된 것 같습니다. 뭐 정확하게 맞긴 맞았어요. 정확하게 맞긴 맞고, 여기도 맞고, 어, 여기도 말, 여기도 맞았죠. 여기도 십육 번 쓰긴 썼는데, 안 나왔고 십칠 번 나왔고, 예, 여기는 어, 삼십육 번이 나왔죠. 저는 삼십오 번을 썼는데 삼십오 번하고 삼십사 번까지 있었네. 생각해보니까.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틀린 건 여기, 그 다음에 뭐 이십일 번은 어, 우리 일반 구독자님은 어, 잘 모르겠지만 멤버십 회원님들은 아실 건데, 제가 여기 이십일 번 갔죠. 정확하게 틀렸죠. 이렇습니다. 아, 여기도 어, 가긴 갔죠. 가긴 갔는데 삼십구 번이 나왔죠. 제가 삼십 번대에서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삼십 번대를 많이 갔는데 어, 다 피해가고 다 피해갔죠. 가까스로 피해간 구간도 있고 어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삼십육, 삼십구가 나왔는데 삼십오, 삼십팔 갔고 뭐 그 외에도 삼십 번대 좀 많이 갔죠. 어, 당번 십사 번은 맞고 들어갔지만 뭐 뒷배가 들러리 숫자가 안 붙었어요. 그냥 이렇게 되기도 좀 힘든데 어, 로또이다 보니까 가능합니다. 자, 오늘은 가볍게 봐야 한다고 했죠. 자, 육 번하고 이십사 번입니다. 육 번하고 이십사 번. 그리고 집 앞 판매소에서 구매했어요. 집 앞 판매소에서 구매했고, 제가 아침 일찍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첫 번째죠. <laughs> 첫 장입니다. 첫 장. 아침 일찍 구매를 했어요. 첫 장이에요. 첫 장. 일 등 되면 좋겠다. <laughs> 일요일날 구매한 것 중에 반자에 어, 랜덤 숫자가 잘 와가지고 일 등 되면 참 좋겠다. 자, 집 앞 판매소에서 구매했습니다. 육 번하고 이십사 번. 어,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뭐 지난주 꽝 되었지만 오늘 뭐 털털 털어내시고 좋은 날 되세요. 휴일이잖아요. 어, 휴일은 즐겁게 보내야죠. 자, 랜덤 숫자 볼게요. 일 번, 이 번, 십이 번, 이십 번, 십 번. 자, 십칠 번 있고 이십일 번 있고, 자, 이십이 번이 세 개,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있고, 이십육, 이십팔, 삼십사, 삼십구. 자, 삼십구 번 두 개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삼십삼 번, 삼십팔 번, 사십일 번, 사십오 번. 자, 랜덤 숫자 잘 보시고, 자, 육 번하고 이십사 번입니다. 육 번하고 이십사 번. 어, 일요일이다 보니까 매번 말하지만, 매주 말하지만 가볍게 한번 보시고, 가볍게 보지만 나올, 어, 전혀 안 나올 걸 쓴 건 아니니까 조금 그래도 비중이 좀 낮다, 뭐 그렇게 생각될 때도 구매도 하고, 뭐 이번 주는 그냥 이것부터 갈까, 가겠다 하고 구매하는 경우도 있는데, 어, 일단은 가볍게 보시고, 어, 전혀, 어, 나올 가능성이 없는 숫자는 아니다. 하지만 가볍게 봐야 한다. 일요일 날이죠. 자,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. 자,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. 자, 넘어갈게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. 아, 두 번째는 이제 칠 번하고 이십오 번이네요. 칠 번하고 이십오 번. 자, 여기 보면 이제 두 번째죠. 두 번째 있고. 자, 유월 삼일 날 그 이벤트 합니다. 유월 삼일 날 이벤트 하는데 제가, 어, 후반부에 다시 이야기할 건데 유월 삼일 날 이벤트 할 거예요. 자, 칠 번하고 이십오 번입니다. 랜덤 숫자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 있고요. 육 번, 육 번 있고, 그 다음에 십사 번, 십육 번, 이십일 번 있고, 십이 번 두 개, 이십일 번 두 개, 십칠 번, 삼십사 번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팔, 삼십삼, 삼십, 삼십육, 사십사 두 개. <clears throat> 아침도 안 먹고, 어, 녹화하고 있네요. 자, 칠 번하고 이십오 번, 어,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, 랜덤 숫자 잘 확인하시고. 자, 우리 구독자 선생님, 오늘 일요일이지만, 어, 대박 나세요. 대박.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, 어, 대박 나시고, 어, 제가 뭐, 지난주 삼 등 당첨 보장 해가지고, 뭐, 육 주앞, 사 주앞 보냈는데, 다 꽝 됐죠? 아, 이렇게 로또가 어렵습니다. 맹신하면 안 돼요. 맹신하면 안 돼. 어, 확률이 엄청 낮지만, 그래도 미안하고요. 어, 맹신하면 안 된다. 자, 이거 확인 다 하셨죠? 이십일 번, 십이 번, 사십사 번 이렇게 있고.
자, 넘어갈게요. 자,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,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. 자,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칠게요. 어, 이거 확인하시고, 확인하시고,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. 어, 이거 어제도 말했지만, 자, 이벤트 할 거예요. 이벤트 할 건데, 어, 이벤트 일자는 유월 삼일 날, 유월 삼일 날이고, 그 다음에 팔 대 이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 제목은 팔 대 이 이벤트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어, 제 돈으로 제가 구매를 할 거예요. 뭐, 이 조합이 됐던, 이렇게 이 조합 정도 예상하고 있거든요. 이제 이 조합을 이제 제가 제 돈으로 구매를 해. 어, 그래가지고 이제 지정을 해줄 거 아니에요. A, B 사람이 있으면 A, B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여기 이 조합이 있고, 이제 여기 이 조합이 있고 하는데, 자, 삼 등 이상이 돼야 합니다. 조건이 그래요. 삼 등 이상이 돼야 돼. 자, A라는 사람의, A라는 사람의 제가 이 조합을 붙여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거기에서 삼 등이 됐어. 그러면, 어, 제가 팔을 갖고, 어, 이는 A라는 사람한테 줄 거예요. A라는 사람한테. 이런 식입니다. A라는 사람은 꽝 되고, 뭐 B라는 사람이 삼 등이 됐어. 그러면 B라는 사람한테, 어, 이십 퍼센트를 주고 제가 팔십 퍼센트를 갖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거 진행 중이고 지금 이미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선정 다 끝났습니다. 선정 다 끝났어요. 어제 제가 선정을 다 했어요. 다 했기 때문에 끝났어. 이제 선정되는 사람은 모르죠. 유월 삼일 날 봐야 자기가 이제 선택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아시겠죠? 어, 선택이 안 되더라도 일반 구독자님들은 어, 유월 삼일 날, 음, 제가 실구매하는 거 보고 이제 랜, 랜덤 숫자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선정된 사람은 한번 뭐 진짜 이것도 극악의 확률이죠. 어떻게 삼 등이 되겠습니까? 삼 등 되기 힘들잖아요. 어, 삼 등 되기 힘들지만 제 돈으로 어, 구매해가지고 만약에 되면 이십 퍼센트를 주는 거니까, 어, 소소한 뭐 즐거움 뭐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일반 구독자님보다 이제 선택된 사람들은, 선택된 구독자분들은 그래도 뭐 작은 희망이나 있잖아요. 여기 되면은 자기 이십 퍼센트 준다니까.
자기 돈으로 구매한 것도 아니고 이런 거예요. 자, 다 됐죠? 자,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. 어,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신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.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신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. 어, 매번 좀 꽝 돼가지고, 어, 죄송합니다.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. 어, 뭐 유튜브 뭐 다 계속 손해만 보니까, 어, 개인 후원으로 생각하고 멤버십 유지해 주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언젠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래요. 아무튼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하고요. 일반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. 자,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호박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